유치부 친구들 안녕. 이번 주도 잘 지냈나요? 우리 이번 주는 11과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. 공과하고요. 우리 스티커 필요해요. 11과 스티커 찾아서 준비해주고 또 색연필이나 연필 같이 써야 되니까 준비해주세요. 자, 우리 준비된 친구들은 이제 공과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하나씩 하나씩 뜯어볼까요? 자, 잘 안 뜯어지면은 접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면 쉽게 뚝뚝뚝 뜯어지니까 친구들도 그렇게 한번 뜯어봐요. 그냥 뜯는 것보다 접어주면 더 잘 뜯어져요. 자, 뜯었나요? 자, 다 뜯은 친구들은 우리 이거 빨간색부터 볼게요. 자, 빨간 색깔, 분홍 색깔 그림부터 친구 하트 모양 하고 있는 것부터 볼까요? 자, 이 친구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있어요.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나요? 오, 진짜? <gasps> 선생님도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데 우리 친구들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만화나 아니면은 인형이나 먹을 간식들보다 하나님을 더 먼저 사랑하나요? 맞아요. 그렇게 하나님을 먼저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이 이야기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내가 너랑 함께 한다고 알려주시길 원하세요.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바르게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? 너무너무 행복해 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더욱더 사랑해 주실 거예요. 우리 여기 친구들 그렇게 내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친구들은 여기 밑에다가 이름을 한번 써봅시다. 자기 이름을 써주세요. 선생님은 최현서입니다.
우리 친구들도 자기 이름을 한번 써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썼나요? 자, 이렇게 쓴 친구들은 선생님이랑 큰 소리로 같이 고백해보자. 하나님을 바르게 믿도록 도와주어요. 맞아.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바르게 믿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바르게 믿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어요. 이번에 그러면 다른 분홍 색깔 다른 모양을 볼까요? 짠! 친구 모습이 어떤 것 같아? 맞아. <gasps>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 같아. 장난감들도 가득 가지고 있고, 친구들 나눠주기도 싫어하는 것 같고. 이 친구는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걸까요? 하나님 믿지 않는 걸까요? 맞아. 하나님을 바르게 믿지 못하고 있어. 그래서 다 내 거야. 욕심 부리고 친구들에게 나눠줄 줄 모르고 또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하나님은 기뻐하실까요? 속상해하실까요? 맞아. 속상해하셔. 우리 이 친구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같이 나눠줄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여기다 스티커를 붙여주자. 자, 다른 것보다 우선순위 하지 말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자고 같이 고백해보면서 우리 여기 스티커를 붙여줍시다. 짠. 너무너무 잘했어요. 그런 친구들이나 동생 아니면 형이 있을까요? 그렇다면은 그 친구의 이름을 한번 써봅시다. 나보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좋아하고 사랑하는 친구를 위해서 우리 그 친구의 이름을 한번 써봐요. 선생님은 선생님의 가족은 아직 믿지 않아서 선생님 가족 쓸래요. 동생 이름 써볼게요. 최원기. 자, 썼나요? 그러면은 이 친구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할 수 있게끔 우리 같이 기도해줘요. 우리 씩씩하게 한 번 더 큰 소리로 얘기해 볼까요? 하나님을 바르게 믿도록 도와주어요. 우리 친구들이 쓴 <clears throat> 그 친구를 위해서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또 하나님을 가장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에게 알려주세요. 자, 이번에는 어떤 그림을 볼까요? 파란색 그림을 봅시다. 자, 여기 울고 있는 친구 먼저 볼까요?
친구가 울고 있어. 어떡해. 왜 울고 있는 걸까? 하나님께, 하나님, 제가 잘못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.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. 울면서 기도하고 있어요. 우리 친구들도 잘못했다고 하나님께 기도해 본 적이 있어요? 선생님은 너무나 많아요. 하나님, 욕심을 부려서 죄송해요. 다른 사람들이랑 나눠주지 못해서 죄송해요. 또 다른 사람을 내가 미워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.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고백한 그 죄를 용서해 주실까요? 아니면은 모른 척 하실까요? 용서해 주세요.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 다른 사람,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. 우리 친구들도 내가 잘못했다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우리 친구들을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실 거예요. 여기에 나도 하나님께 죄를 고백할 수 있어요. 그런 친구들은 한번 자기 이름을 써볼까요? 자, 선생님은 선생님 이름을 한번 써볼게요. 최현아. 자, <clears throat> 우리 친구들도 자기 이름 썼나요? 너무너무 잘했어요. 자, 우리 또 크게 얘기해보자. 하나님을 바르게 믿도록 도와줘요. 맞아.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 바르게 믿을 수 있도록 또 도와줄 수 있도록 그런 친구들로 자랄 수 있나요? 맞아요. 우리 하나님께 바르게 자라게 또 하나님을 바르게 믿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같이 기도해봐요. 이번엔 남은 그림카드 한번 봅시다. 짜잔. 이거 봐봐. 어? 얘들아, 친구 마음이 어떤 것 같아? 새까매. 헉, 죄를 짓는데도 이건 죄가 아니라고. 어? 모르는 친구가 있어요. 이 친구의 마음이 깨끗해지려면 누가 필요할까? 맞아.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필요해. 근데 하지만 이 친구는 예수님을 알까 모를까? 아는 친구들도 있지만 모르는 친구들도 많아요. 친구가 장난감을 몰래 숨긴다든지 아니면은 욕심을 부리면서 같이 나눠주지 않는다든지 그런 것도 죄라고 우리 친구들이 알려줄 수 있나요? 모르는 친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알려줘요. 자, 우리 남은 스티커 한번 붙여볼까요? 하나님께 같이 기도하자.
친구야, 그거는 잘못된 거야. 그렇게 하면 안 돼. 우리 친구들이 알려주어요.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같이 내가 기도해 줄게. 그건 나쁜 행동이야. 알려줄 수 있는 우리 그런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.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가 있나요? 그러면 그 친구의 이름을 한번 써보자. 선생님은 가족들이 안 믿는다 그랬죠? 선생님 동생이 2명인데 나머지 다른 동생 한번 이름을 써볼게요. 다른 동생 이름은 최원석. 동생들도 하나님을 아직 잘 몰라요. 그래서 선생님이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. 우리 친구들도 그런 친구들이 있을까요? 맞아. 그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바르게 믿을 수 있도록 같이 도와줘요. 선생님도 그래서 집에서 동생들이랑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려고 기도하면서 노력하고 있어요. 우리 친구들 같이 큰 소리로 고백해 봅시다. 하나님을 바르게 믿도록 도와주어요. 맞아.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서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어야 돼요. 요즘에는 세상이 너무 나쁜 것들만 쫓아가고 있어서 이거는 나 다른 사람도 다 하는데 나도 해도 돼. 그런 유혹들이 너무나 많아요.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바르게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기도하는 그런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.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고요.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.